오늘 이게 여기는 오늘 그 연뿌리 연근을 키우는 연뿌리 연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싹 그 정화 작업을 했고요. 그 연잎을 줄기를 이렇게 걷어냈습니다. 걷어내서 이게 부식돼서 여기서 썩고 그러면 물이 탁해지고 고기들이 못 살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가물치를 4마리 넣었고요. 그 일전에도 소개했지만 붕어는 한 30마리 들어가 있고요. 미꾸리도 그냥 많이 방류했어요. 미꾸리도. 그 우렁이나 이 민물 조개들을 잡아다가 많이 넣었고요. 상당히 여기는 고기들이 많이 삽니다. 그리고 여기가 물이 계속 이대로 있어요. 빠지질 않습니다. 이게 물이 납니다. 저쪽 철조망 있는데 보이시죠? 저쪽으로 물이 나요. 물이 나가지고 계속 물이 유입이 되고요. 물이 뜨뜻해요. 여기는 얼지를 않아요. 잘 얼기는 어는데 얇게 옵니다. 그래서 뜨뜻해. 물이 지하수가 계속 유입되니까. 그래서 민물고기 이제 그 민물고기나 기타 이제 뭐 어종이 가물치도 잘 자랄 것 같고요. 또 붕어 이런 것들. 붕어가 굉장히 큰 게 있더라고요. 제가 작년에 그 확인했는데 큰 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고기들이 살 수 있는 환경이 됩니다. 그리고 연뿌리들이 이제 한 5, 6월, 6월 정도 되면 엄청나게 화려하게 연잎도 피고요. 또 8월 되면 연꽃도 피고 그렇습니다. 굉장히 제가 애지중지하는 연못입니다. 자, 이제 이 이끼가 파랗게 있기는 한데요. 이제 이게 그 연잎을 걷어내지 않아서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좀 있으면 아마 좋아질 겁니다. 비가 오고 하면 좋아지겠죠. 지하수로 지금 물을 채웠습니다. 여기는 채운 건 아닌데요. 지하수 펌프를 저기 이제 여기다 물을 유입시켜서 밑으로 내려갔죠. 밑으로. 저 위에 연못들 채우고 밑으로 내려간 겁니다. 자, 이렇게 소개하겠습니다. 여기는.